오빠, 손, 손, 떨려요? 아, 니가 나에게 더 많던가? 누나, 손떨려줘 자, 하이, 구, 반갑습니다. 이 덱이 바로 근본이다. 오늘 에키드나 근본 덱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 덱입니다. 당연히 해멀 누나랑, 당연히 해 누나랑 너무 잘 어울릴 걸 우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죠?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자 상대는 아 카킹 덱이다 아, <laughs> 아무 공격도 못하실 것 같은데 우리 녀석 한번 일단은 말이죠. 아, 소멸부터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개성 살짝 발동 시킨 상태에서 한 대도 툭 치면서 감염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는 피가 안 차도록 자, 소멸 걸렸고요. 톡톡톡 치면서 공격 불가 전체 공불기 들어갔습니다. 톡톡톡톡 해가지고 회복 불가까지 뭐가 다 불가 <laughs> 불가하다 아, 공격도 불가하고 회복도 불가하다 자 옵니까? 아오 우리 요즘 소멸 걸고 있고요 자 그거밖에 못했어요 예아이 미안합니다 제가 이웃으면 안되는 건데 그거밖에 못하셨어요 어떡하지 뭘로 죽일까? 예 잠깐만 뭘로 죽일지 골라 봐봐 봐 뭘로 죽일지 모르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한번 가볼게요 싹! 톡톡톡 싹! 공격불가! 공격불가인데 이번에는 어 살아있는 것이 불가하게 된다! <laughs> 와우, 야, 모든 것이 불가예요. 공격도 불가고 회복도 불가고 생존불가까지 3생인데 12만 4천. 3명이면 36만 넘는다는 거. 자 계속해서 결투해드려 오! 라인하르트! 어, 우리, 길드원이네. 자, 길드원님, 또, 이렇게, 아, 굉장히 핫한 싸움이, 어, 사람이구나, 또, 하필이면. 아이고, 이거, 어떡하노? 자, 우리, 양보하지 않습니다. 미안하지만. 자, 모든 것을 또, 불가 상태로 만들도록 할게요. 한번 치고, 한번더 치고, 어, 한번더 치도록 합니다. 어, 아, 아까 했던 대로. 일단은, 필살기를 만드는 것, 불가. 그 다음, 공격, 불가. 그 다음에, 회복, 불가. 3 불가댁입니다. 예. <laughs> 이게 좀 사악해가지고, 그래도 길드원한테 이렇게 하기는 좀 미안하긴 한데, 어, 승부는 승부입니다. ,이? 아, 자, 이번엔 생존 불가를 한번 가봐야 되겠네. 어, 잠깐만요. 자, 지금 도발을 했고요 자, 어, 근타르 어디 갔노? 야, 근타르가 없나? 근타르 어디 들어있어? 아니, 근타르가 없어? 아니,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갑니다. ,이? 요렇게 가뿐니다 근타르가 없다? 그럼이 요렇게 가볼게요. <laughs> 막 내린다? 와! 퍽퍽퍽퍽 13만. 자, 이제 이제 잉? 공간이 다 쌓였어요. 다 쌓여서 파파파파 21만. 자, 요번 게 조금 세요. 간단한 마법이야. 슈르라 프죽죽 척척 죠. 4 7만 3천. 오, 안 죽었다. 역시 라이나르트 덱이다 야, 이게 안 죽어? 와. 쩐데 이게 라이나르트다. 어. 자, 회피 떴고요. 라이나르트. 방금 라이나르트 개성 잘 떴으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었어요. 이제 공격도 되고. 어! 죽나. 어? 와, 잠깐만.

잠깐만요. 야, 자, 방송사고. 야, 야, 이변이. 어, 잠깐만. 필살기 만들었고요 자, 필살기는 못 써요. 예. 필살기를 이번엔 사용 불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갈게요. 예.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와, 회피. 회피 있지. 그래, 회피 있지. 자, 어, 자 총, 쪼조쫑 해가지고, 버프 및 필살기 사용 불가. 자, 이번에는 필살기 사용이 불가하십니다. 고객님. 자, 오늘 길론이랑 사이 좋다. 어, 뜨겁게 한번 붙어보자고. 자, 뜨겁게 한번 붙어보는 거야. 자, 어, 또 회피야. 또 회피야. 잠깐만, 또 해피야. 이거 정신, 정 차려야 돼요. 정신 잘 차려야 돼요. 소문 하나 걸고요. 필각 하고요. 그 다음 필각 하나 더 하겠습니다. 와. 야, 라인하르트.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지금. 팍, 팍! 축축축! 자, 가능하다. 우리는 에, 크디나 없어도 가능합니다. 축축축! 자, 다 깎아주면서 우리 페스티벌 고서, 페서의 필살기가 준비가 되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패서 필살기 준비되면 해머루나 필살기도 셉니다. 이? 자, 공간 25%올라가지고 내가 요거에 좀 맞아본 적 있거든? 어. 아, 야, 치보세요. 야, 치보세요. 우리가 쉽게 죽나. 치보라고! 어? 자, 들어갈게, 형이. 우리 기노님아 자, 인사 먼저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먼저 한번 드릴게요. 예, 미안합니다. 어, 형이 조금. 아 어, 불사 야, 잠깐만 지금 불사 있다 야 정말 불사 있는데? 정말 불사 있는데? 안돼 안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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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서 필사 기써줄수 없다 야 불사 있다 네, 잠깐만 제 불사 건가? 있으면 혼자 미친 와 이제 팔좀 이거 어킬 나야 되거든요 원래 원래 여기서 올킬이 나는 거야 원래는 아 공부를 걸었어야 돼 공부를 아 공부 들 갖고 나 그래 필사야 그두개 공부 들 갖고 버프도 못 하고 자넌 살았지만 공격 불가에 버프 사용 불가 어 입니다어 자 어떻게 됐노 야저야또 저거 아 모든 능력치구나 이제 자 이제 죽입시다 아씨 나또 불사인줄 알았네 쫄었잖아 임마 형이 어? 자 조금 쐴수 있어요 잘가자고 팍팍 팍팍팍 성 터덕턱 자 굿바이 마이 킬원 샥샥샥 빵어 뭐야 뭐야 야야야 쟤왜안 죽노 야쟤왜안 죽냐 야쟤왜안 죽냐, 죽냐? 불사였나 아닌데 공격어 모든 능력치 25 20... 그냥 버틴 거야? 뭐, 왜, 위안야왜 안, 야, 왜안 죽냐, 쟤 지금? 야, 너 미쳤어? 좋아. 서서히 고문해 주도록 하지. 좋아. 좋아. 고문해 준다. 자, 이렇게 해서 회피 일단 빼고요. 와, 오늘 좋았어. 어, 회피 빼고, 기절, 콰! 야 이거 오명성부 만들어 주는구만 어 아, 우리 기로원 제노님 예 고마워요 고마워요 와 주피 50%야 이번에 필살기 우리 맞으면 죽는다 우리 죽어 <laughs> 와쪼이네야 이거 뭐 정말 뭐안 죽을까봐 약간 약간 그 약간 내가 좀 그런 게 있다 제가 또안 죽을까봐 갑자기 약간 섬뜩하네 자 이것이 바로 해머누나입니다예 키드나는 강력한 거일뿐 검이 부러져도 이 누나는 총 꺼내가지고 쏴아푸는 스타일이랄까 자, 계속해서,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어, 요런 덱도 좋죠? 아, 어, 페이엔에다가, 암멜에, 진짜 앞으로 등급표가 굉장히 혼돈의 시대로 예상됩니다. 어떻게 등급표가 바뀔지? 아, 잠깐만. 이번에는 근타로 들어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어, 요렇게 갈게요. 요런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어, 회복하지 마라 해놓고, 좋은 퍼빈이, 표본이 되겠어. 파가닥 잡았어. 이렇게까지. 자, 회복, 회복불가, 공격 불가, 필살기 증가 불가. 자, 오, 상대도 회복 불가를 걸고 있고요. 자, 도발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아, 어, 잠깐만, 어디 갔고 내가. 일단은 말이죠. 뭐 이렇게 하면 들어가 보지 뭐. 이렇게 골고루 한번 써볼게요, 골고루. 자, 근타를 하는 존재가 참 까다로워. 어, 까다로운가 봐. 자, 들어갈게요. 옆에 애들, 자, 빠지라. 자, 안매라, 안매라, 구경하고 있다가 갑자기 놀랐지. 와, 저기. 간단한 마법이래 이러다가 쾅 뒤틀째 빠지면 마법 구경하다가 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페이엔이 폭주하는 걸 조심해야 돼. 페이엔 이제 어 많이 쌓여 가지고 좀어어어 페이엘 미나다. 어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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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에라, 미안하다. 어 미야, 아, 잠깐 미안하다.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laughs> 야불인데 페이엔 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 아니 쟤는 한 번씩 저러더라. 쟤 화나면 되게 무서워져. 너무 무서워. 자 일단 소멸 걸고요. 공불까지 걸었는데 해머루나는 차단 당합니다. 차단 당하겠고아 소멸 들어갔기 때문에 페이엔 필살기는 1 0살못 나올 거고. 아 우리 죽었고요. 와씨왜 이렇게 세노? 쟤는 또왜 풀피야 저거 지금 버프 붙었구나. 일단, 일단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이제 패서 성물 발동됐고요 팍팍팍 치고요 자 여기 차단은 당했지만 생명 관련만 빼고 나면 딜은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뽕! 스카운트나 어? 자 그다음에 공불까지 걸면서 님 아웃하고 님좀 아웃하고 페이엔 지금 돌덩이가 이만하거든요 잘못하면 죽어요. 근데 공격 부... 어? 야 저거 필상이 왜 받았노? 뭔데? 야 저거 뭔데? 필상이 왜 필상이 왜받아었노 소멸 아니 좀 저... 아니 내 어, 깐만 <laughs> 자, 이거로 이제 제가 어, 유튜브 가게 큰 그림으로 우리 페이이 죽지 않았다 내가. <laughs> 아니 이해를 좀 해주세요. 페이이 도리지 많이 커졌잖아. 그럼 내가 아, 야, 잠깐만, 잘못 렀다 아, 잘못다. 야, 도망가자, 야, 도망가자. 아 영상의 그것도 타이텀. 긴장감을 끌어올렸다. 이렇게 아, 그렇지. 또 자, 이번에 이제 베이엔 딱 만나면서 이번에는 다른 얘를 보여 주는. 물론도 바람직한 유튜버다. 자 베이엔 만났고요. 어, 속타르네. 속타르다. <laughs> 만만하네 갑자기. 속타르는 만만해요. 예. 어... 속탈을 하면, 먼저, 요렇게 갈게요. 이번에는, 최이엔을 음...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키워놓으면, 혼자 날뛰니까. 자, 음... 모든 것들이 불가한 상태로 해놓고, 이제 피안 차지? 최이엔아, 너그피 차는 거 그게 참 너무 무섭더라. 이제 너를 피를 못 채워, 안 차게 해서, 쌈 싸먹어줄게. 그렇지, 돌리겠지, 돌리겠는데, 이미 반피라고. 괜찮겠니? 어? 괜찮겠어요? 자, 요거 쓰면 이제, 어, 버프 다 받고, 이렇킬 납니다. 킬이 안 나면, 혹시 이 어, 어이. 들어갈게요. 예. 요번엔 좀 조심조심 할게. 쏙! 예. 어. 각자 쏙샥샥쏙! 하고요. 갑게요. 간단한 마법이야. 촉촉촉쭈쭈쭉 어, 왜안 죽노? 야, 쟤왜안 죽냐, 쟤. 너무 무섭다, 너. 죽어라, 이제. 오, 안 죽었어요. 우와, 우와. 이게 페이엔이다. 와, 진짜 무섭다, 진짜. 그 다음 회복 불가를 걸어놨기 때문에. 와, 갑자기 또. 잠깐만, 페이엔아, 잠깐만, 미안하. 아, 잠 미안하. 야, 오늘 영상까지 페이엔이 다잡 어? 죽었어요. 와, 잠깐만요. 야, 페이에라. 페이에 회복불가 안 걸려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뻔 했어요. 그죠? 자, 됐습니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끝났어요. 체크, 메이트제 <laughs> 손이 막떨리나그 야, 페이에라. 오빠, 손, 손 떨려요. 예, 아, 니가 나에게 더 많던가? 누나, 손떨려줘죠 뽀도박 <놀박> 하고요. 자, 갈게요. 야 공격 불가인데. 공격 불가. 와, 자, 비델리야. 비델리아니뭐할수 있나? 아, 예, 아무것도 못하죠 음, 그런 거지. 자, 이번에는 말이죠. 어, 아, 우리 해물루나의 강력한 필살기 보여드릴게요. 성물 발동했구요. 성물 발동시키고, 어, 뭐, 뭐 재삼 하나 걸어주고 갈게요. 어, 하하하. 탕탕. 쩡쩡쩡. 잭 라이트. 뿅. 아무것도 못하. 계속 불가시켜. 애를 계속 불가시켜. 네. 생존 불가. 빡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가하습니다 와, 이래 괜찮죠? 상당히 괜찮죠? 페이엔만 좀 조심하면 될것 같아요. 페이엔도 미리 잘 견제하면 충분히 해결하면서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